때가 왔다, 내 부하들아. 저주받을 초월체와 정신체 반군들을 제거해야 한다. UED가 격렬하게 저항하겠지만 놈들이 아무리 날뛰어도 우릴 막을 순 없다. 이제 대모 라자갈이 내 손아귀에 있으니 초월체를 본격적으로 공격할 수단을 지닌 셈이다.
하지만 여왕님, 제가 알기로는 다크템플러의 에너지만이 초월체와 정신체에게 해를 입힐 수 있습니다. 아무리 많은 무리를 지휘하신다고 해도 반군에 대한 공격은 모두 의미 없을 겁니다.
그렇지 않다, 듀란. 사실 내 비밀 병기가 곧 도착할 것이다.
알겠습니다, 여왕님. 하지만 전 아직도 이해할 수가 없... 미확인 프로토스 캐리어에서 교신이 들어왔습니다.
이래서 프로토스를 좋아한다니까 항상 정확하지.
케리건, 여긴 제라툴이다. 우리 대모를 데려간 이유를 묻고 싶다.
제라툴, 사실 내가 관심이 있는 건 대모가 아니다. 널 끌어들이려고 그녀를 데려왔을 뿐. 보다시피 너와 네 형제들에게 초월체를 죽여달라고 부탁해야 하거든. 네 협력을 보장할 유일한 방법은 네가 가장 아끼는 걸 빼앗는 것뿐이었지. 하지만 약속하겠다. 네가 초월체를 처치하기만 하면 그녀를 되돌려 보내주마.
네 약속 따위 아무런 가치도 없다.
제라툴, 내 충직한 하인이여. 이번 작전에서 케리건을 도와라. 초월체는 우리 공동의 적이다. 우리 백성이 생존하려면 놈을 제거해야 한다.
이 사악한 생물을 도우라는 말씀이십니까?
나를 위한 일이 아니다. 케리건을 위한 일도 아니다. 우리 백성을 위한 일이다, 제라툴. 언제나처럼 내 말을 따르라. 내 판단을 믿어라.
알겠습니다, 대모여. 초월체는 오늘 죽을 것입니다.
에라스쿨리오.
끝났다, 케리건. 네가 원하던 대로 초월체는 죽었다. 이제 당장 대모님을 돌려다오.
물론 그래야지. 라자갈, 너희 부족으로 돌아가고 싶나?
아닙니다, 여왕님. 저는 그대 곁에 남아 그대를 섬기고 싶습니다.
이게 무슨 농간이냐, 케리건. 이 한심한 생물이 대모님일 리가 없다.
<laughs> 그녀가 돌아갈 수 있게 허락해주겠다고 약속했었지, 제라툴. 이제 보니 그녀는 돌아가길 원치 않는 모양이구나.
네가 대모님을 타락시켰구나. 생각에 독을 퍼뜨린 게 분명해. 그분을 온전한 정신으로 되돌려놓지 않으면 뼈아픈 대가를 치르게 될 거다, 케리건.
좋다, 제라툴. 네 말이 옳아. 샤쿠라스로 너희를 찾아가기 한참 전에 대모를 내 노예로 만들었다. 그녀는 다른 자들이 그랬듯 내 힘을 얕보는 실수를 저질렀거든. 이제는 그 대가를 치렀다. 그녀를 꼭두각시로 부려 샤쿠라스의 반군을 박멸하고 널 시켜 초월체를 처치할 수 있었다. 그리고 이제 보다시피 너희 지도자가 내 것이 되기까지 했어. 나쁘지 않지?
두고 보자, 케리건. 두고 보자.